지갑에 넣어놔야겠다. 나 돈 받은 것처럼 저기로 가면 또, 또 저 있을라나? 이거 확실히 편하다. 작년에는 천백이어가지고 진짜 불편했는데 밑에 플라스틱 하나 우리가
오늘 누가 폐효해요?
몰라.
제가 폐효예요, 제가. 제가 폐효예요, 제가. 오자마자 홈런 맞음.
그러니까 아,
짜증나.
다음부터 오면 안 돼.
오자 오.
저기야.
아니 김광현 김광현
아니 김광현을
감독이 김신이야. 감독이 김신이 뭐냐면은 김민희 찔렸단 말이야. 집도 못 받아가지고 그게 뭐 하는 거야?
아니야, 페어가 잘못한 거야, 페어가 여기.
어, 어디 페어 어디 있어, 페어?
여기서 오늘 뿌리면 안 된다고.
다 받았으니까 가겠지.
원래 아약하고 원래
저 왜 찍는 거야? 아, 왜 찍는 거야? 아, 이상한.
빨리 가, 빨리 가.
맛은, 맛은 진짜 있는데.
너무 맛있어.
아, 맞아. 현영 씨도 몸 가봤죠?
어디?
스카이돔.
응.
연대세하고.
맞아, 앉아있어.
네, 그때 그것 때문에.
개고기가.
네, 저기.
그거 막 메론 맛.
그건 뭐야?
그럼 어디 갔어요? 문학 안 오고 어디 갔어요?
메론 맛.
네?
문학 안 오고. 아, 아니구나. 헷갈렸다.
아니, 그
처음 오셨어요, 오늘? 어, 오늘
많이 찍었는데.
어디 가셨어요?
언제죠? 너무 많이 다녀서.
아, 진짜?
오늘까지 봤으면 칠인데.
아.
알겠어. 나 술 먹으면 엄청 싸되는 거 알아?
진짜 아싸. 아싸.
뒤에서 졸았는데.
갑니다요.
현영님이 폐효였어.
아니야, 나 아니에요.
갑자기 카메라 카메라 떨어지는 줄
나 아님.
제가 볼 때마다 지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전 아닙니다. 일단 난 아님.
인천에서 볼게요.
어쨌든 내일 보면 알겠지.
그러니까 내일 이긴다 무조건.
내일 불금.
맞아, 내일 불금이라서.
저 불금 내일 들어가요.
왜?
왜 저래? <laughs> 왜 저래? 초딩이야. 이현진 초딩이야.
들어갔어요.
들어갔어요.
들어가 보겠습니다.
가볼게요.
내일 봐요.
네, 내일 봐요.